윤석열 대통령 대국민 담화에 대한 해석과 반응은 지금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의료계는 아주 냉담했죠. 야당은 불통정권 안 하니만 못했다, 전파 낭비 이런 비판까지 나왔습니다. 반면 여당은 한동훈 위원장이 나서서 정부가 숫자에 매몰되지 않고 대화하지 않은 의지를 보였다, 이렇게 엄호를 했지만 이 다급한 수도권 후보들은 실망감 속에 아주 날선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이후 대통령실이 나서서 2,000명은 절대적 수치가 아니다, 정부의 기조 변화 가능성을 추가로 언급을 했습니다. 자, 어제 윤 대통령 담화 네 분께서는 어떻게 보셨는지요? 또 꽉 막힌 의정관계 출구가 열릴 수 있을지, 또 다른 문제의 시작일지. 자, 먼저 김형주 의원님 어떻게 보셨어요?
네. 우선은 이제 뭐 대통령 그 말씀 이전에 일이 더 꼬이게 된 것이 이제 사실은 이제 신임 의협 회장 선거를 지난 25, 26 이렇게 결선 투표를 하는 도중에 어쨌든 의협 회장이 선거를 하는 도중에 전국 그 대학 의과대학 그 교수협의회 대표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만나러 갔습니다. 나는 이것부터가 실책이라고 봅니다. 그때 언론으로 보면 마치 그날 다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바로 그날 오후에 만날 날 오후에 대통령께서 한덕수 총리한테 이렇게 바로 전공의들 말하자면 바로 잡아들이지 말고 유보시켜라 이렇게 화답을 해서 마치 일이 다 풀릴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 자체의 정무적 판단 자체가 미스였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어차피 결선 투표에 간 두 분 모두가 굉장히 강성으로 보여졌기 때문에 정말로 정무적 판단이 있었다면 의협 회장이 선거에 누가 되든 당선된 이후에 그분과 말하자면 아주 말하자면 위아래로 아주 문제를 흉금을 틀고 이렇게 접근하려고 했어야 되는 건데 성급한 부분이 먼저 드러났다는 거고요. 특히 어제로 돌아가서는 내가 이렇게 다른 언론에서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야, 오늘 마음껏 먹어. 나는 짜장. 대통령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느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여유 있게 내가 뭐 정해진 건 없으니까 이야기하겠다. 하지만 정원은 2,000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으로 느껴져서 만약에 그야말로 그렇기 때문에 전파 낭비라는 얘기까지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실제로 그렇게 급한 시점에 말하자면 사전 선거 며칠 앞두고 그런 거 있으면 많은 사람이 기대하지 않았겠습니까? 내가 2,000명에 극히 극에 매달리지 않겠다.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이미 말했다시피 모든 의제를 풀어놓겠다. 우선 내가 법무부 장관이라 한덕수 총리 보낼 테니까 의회장 한번 만나자.
예, 예.
허심탄회하게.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뭐 열을 식히고 난 다음에 재조정하자라든지 그런 것이 기본적인 프로토콜이 아니었겠느냐.
네.
그런 면에서 앞에 것도 의협 신임 회장단들이 보기에는 야, 내가 선수인데 정부에서는 뭐 단일안 갖고 오라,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만 하고 앉아있다. 이런 오히려 덧나게 하는 일만 했다. 그런 생각이 들고 어제 역시 결국 뭐 혹시나 했으나 역시나로 끝난 그런 회견 아니었나 보여집니다.
네. 진수현님, 오히려 덧 만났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네. 그니까요. 회견은 아니었죠.
예.
그냥 일방적인
일방적인 담화죠.
예방적.
담화였죠. 기자들도 못 들어오게 했다는 거죠.
네네.
근데 그 담화 직후에 당내에서조차도 볼멘 소리가 막 터져 나왔잖아요. 그거는 아마도 당내 특히 수도권에서 뛰고 있는 후보들은 정말 어제 담화를 통해서 정말 간절하게 기대를 했을 거예요. 대통령께서 좀 이 국면을 대대적으로 전환해 주기를 간절하게 기대했을 텐데, 그런 방향이 아니었기 때문에 엄청 실망을 너무 절망하고 그러다 보니 볼멘 소리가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51분 그 대통령 담화 내용 다 소개되고 나서 이렇게 당에서부터 이제 불만이 터져 나오니까 정책실장, 그 대통령 실장의 홍보수석까지 나와서 그 대통령이 왜 말미에 하셨던 그 대목 있잖아요. 그 2,000명 절대적 수치가 아니고 이 더 과학, 근데 그 표현도 좀 그래요. 의협이나 의사 쪽에다 대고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수치를 만들어서 단일안으로 갖고 오라.
예.
그 대목을 이제 집중하면서 대통령이 유연하게 이 증원 규모에 대해서 열어놨다. 이렇게 막 설명까지 할 정도 상황이었는데, 근데 사실 우리 다 알지만 정치권에서는 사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인식이 중요하잖아. 이미 이제 국민들이나 인식 속에 아, 대통령이 2,000명을 고수하시려고 하는구나, 이런 인식을 주었다는 게 참 안타깝고요.
예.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게 어제 담화를 보면서 저 담화는 대통령이 하시겠다고 하셔서 하게 된 담화구나. 무슨 말씀인가 하면 왜 정부의 이 2,000명 증원해야 되는 이 내용을 국민들이 이해를 잘 못하고 계실까? 우리 정부가 이 내용을 홍보하는데 뭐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니냐? 그러니 내가 나서서, 나라도 나서서 좀 소상히 설명을 해야 되겠다. 이런 판단을 하시고 담화를 해야겠다는 결정을 하신 것 같은데, 저는요, 이 문제가 그렇잖아요. 이 2,000명이라는 수치가 무슨 정답이 하나밖에 없는 시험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의대 규모를 이제 정원을 늘리는 데 있어서 어떤 취지, 어떤 목표를 우리가 설정하고 있고 어떤 그 시기, 어느 동안의 시기 동안 이런 걸 하겠다라는 여러 가지 전제에 따라서 증원 규모는 500명이 될 수도 있고 1000명이 될 수가 있고 뭐 그보다 더 늘어날 수도 있고 한데, 마치 정답이 하나인 것처럼 정부에서 제시한 이게 그냥 유일한 정답인 것처럼 하려고 하는 데에 저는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 싶고요. 이 말씀을 어제 하신 이 말씀은 애초에 이 2,000명 증원해야 되겠다라고 발표할 그 즈음에 하시려면 하셨든가 그래 놓고 우리 다 같이 논의를 하자. 그러니까 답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 문제는 다 같이 모여서 계속 토론하고 대화하면서 이제 거기서 컨센서스를 마련해가는 이 과정을 거쳤어야 된다고 보는데, 아무튼 시작도 그렇고 과정도 그렇고 지금 이걸 저는 마무리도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감을 잡을 수가 없어서 내일 모레 이제 뭐죠? 사전투표 시작되는데 좋은 영향이 아니고 오히려 더 나쁜 쪽으로 영향을 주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권 입장에서.
네, 뭐 보건복지부 장관을 하신 우리 진수 의원님 말씀이라 더 종합적으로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댓글 중에 그런 게 있습니다. 아마 멀리 경북 상주에서 보시는 분 같은데요. 상주 꽃감이라는 아이디 쓰신 분인데, 의사 늘리는 거는 찬성이지만 저런 식이라면 누가 납득하겠나, 이런 결국 이제 태도의 문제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이제 문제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대통령이 긴급 담화를 하게 된 게 SOS의 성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어렵게 지역에서 선거운동 하시는 분들이 좀 이런 문제가 이제 여러 가지 걸림돌이 되니까 대통령이 좀 진일보한 해결책을 제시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결국은 자중지란을 부르고 말았습니다. 김두수 단장님.
그러니까요.
네.
이게 어떤 결론을 내거나 어떤 협상의 물꼬를 틔우는 좀 파격 이런 게 있을 줄 뭐 알고 야당들은 다 긴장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니까 오히려 불난 집에 다시 한번 기름을 끼얹는 이런 행태가 됐습니다.
그러면 선거를 오히려 도와준 겁니까?
뭐 흔히 하는 말 있지 않습니까? 민주당의 영원한 선대위원장 <laughs> 이렇게 대통령께서 그렇게까지 해주시니까 국민들이 처음 볼 때는 이게 힘이 가장 센 집단과 불패 집단 두 군데가 붙으면서 국민들이 의사 정원이 필요하다 이런 상당한 공감을 가져왔고 의사에 대해서 좀 부정적 인식이 좀 있었는데 시간이 흐르니까 어떻게 변했냐면 의사들도 이게 뭔가 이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구나. 2,000명을 늘리는 건 좋은데 과정이나 방법을 좀 개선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국민적 인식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여론이 이렇게 뭔가 전환하고 있을 때 대통령의 역할은 정말 이 물꼬를 트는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뭐 의료개혁 또는 이제 정원을 늘리는 문제라면 사실 정치권이 한 목소리를 내는 협치적 어떤 이런 그 뭐랄까 한 목소리를 내는 이런 일치가 있어야만이 가장 불패 집단이라고 하는 의사를 힘으로 누르던 아니면 그 대화 타협장으로 끌어내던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거 없이 선거용으로 던졌다라고 하는 이런 그 인식들이 국민들이 점점 더 커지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메시지 내용에 대해서 신문들이 다 다르게 제목을 뽑아요. 좋은 안을 내면 논의를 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반면에 기득권에게 굴복하지 않겠다 이렇게 또 중앙일보는 내고요. 그리고 이제 뭐 2,000명은 절대적 수치가 아니야 이런 식으로 좀 막 여러 듣는 사람들, 제 옛날에 시골에 보면 쑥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으라 뭐 이런 말이 있는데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거는 완전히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다 다르게 해석하게 만드는, 그래서 오히려 수습한 게 아니라 덫을 낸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여권 내부에 아까 자중질환이 있다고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서울 마포을에 출마한 함운경 후보는 더 이상 대통령에게 기대할 게 없다, 탈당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홍준표 시장, 이장우 대전시장은 이 못된 버릇이다. 근본 없이 당에 흘러 들어와서 얼마나 됐다고 감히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왜 대통령 탓하고 선거하냐. 자, 이게 출마한 분하고 출마 아닌 분의 어떤 인식 차이인 건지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우선은 어제 윤석열 대통령의 그 대국민 담화는 그 대통령의 리더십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갈등 해결 그리고 문제를 조정하는 능력이거든요. 근데 의정 갈등을 일으킨 당사자로서 이 수습조차도 할 능력이 없구나라는 그 무능함을 윤석열 대통령이 대내외에 완전히 보여준 거기 때문에 저는 참 매우 국민들께서 더 이제 남은 실망마저도 다 거두시는 이제 그런 단계에 이르렀다고 보고요. 뭐 여러 가지 문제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대통령의 메시지라는 것이 참 무거워야 되는데 의협회장하고 지금 다투는 국면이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의 권위가 한 직역군의 대표자와 이렇게 싸우는 듯한 모양새는 너무 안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하나는 대통령은 2,000명 양보할 필요 없다라는 식으로 강경하게 메시지를 냈는데 이걸 사후에 수습하면서 대통령실이 오히려 대통령의 메시지를 사후적으로 해석하면서 오히려 메시지를 정리해 나가는, 그러면 대통령보다 대통령실이 권위가 더 있는 겁니까? 이 굉장히 그 대통령실 스스로 모순을 자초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좀 여론이 그 뒤에 좀 악화되니까 수습하는 차원에서 약간 투트랙으로 간 거 아닐까요?
근데 수습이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수습이 안 되는 것이고 결국에는 메시지를 낼 때 신중해야 되는데 그 신중성이 없었다.
예.
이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인 것이고, 저는 의대 정원의 본질 문제, 그러니까 어제도 대통령께서 왜 의사 수가 늘어나야 되는지를 설명하시는데 의사 수를 늘리자라는 데에 대해서는 아무도 이의 제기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의사 수를 늘렸을 때 필수 의료 문제와 지역 의료 소멸 문제를 해결하는 대안이냐라고 했을 때는 누군가는 수가 문제를 제기하는 분도 있기 때문에 이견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서 대통령이 끝까지 내 주장을 굽히지 않겠다라는 이견을 보이니까 결국에는 고집불통과 오만하고 독선적인 대통령의 모습만을 보여줬다라는 것이 어제 핵심이고, 그러다 보니까 수도권에 출마한 뭐 함운경 후보나 뭐 조해진 의원은 물론 부산입니다만은 이분들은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졌죠. 그래서 당내에서 이제 이것이 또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내에 또 다른 분란을 일으키면서 또 홍준표 시장까지 참전하는, 완전히 보수가 지금 자중지란 내분으로 무너져 내리는 자멸의 모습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 이거 선거 앞두고서는 오히려 혹 되려다가 더 큰 혹을 한 세네 개를 더 붙인 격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까 이제 신인규 우리 위원장이 대통령이 왜 의협 회장과 이렇게 맞서 싸우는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진수 의원님, 이게 어찌 보면 지금 국민연금 개혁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안을 마련해서 국회에다가 이제 수기 과정을 거쳐서 넘겨놨잖아요.
네.
그런데 이 2,000명 증원도 그동안 역대 정권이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인데 왜 대통령이 전면에 나서서 이렇게, 그러니까 문제를 최종 해결하는 역할을 할 수 없게 돼버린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이제 이건 제 뇌피셜인데 이 이슈 자체가 그동안 9번 시도했다가 9번 실패했다.
예. 네. 네.
그러면 이 이슈를 또 국민 여론이 또 어느 정도 받쳐주고 하니까 이거야말로 내가 한번 해결해 보겠다라는 거기에 이제 이렇게 꽂히셨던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아하.
그래가지고 너무 과한 의욕을 가지고
아하. 예.
이 일을 추진을 시작한 게 첫 단추가 그렇게 좀 잘못 깨진 게 아닌가 싶고요. 제가 이제 보건복지부에 있으면서 정말 느꼈던 게 복지 쪽 말고요. 보건의료 쪽은 온갖 직역군의 그 갈등이 일어나는 <laughs> 정말 만인에 의한 투쟁의 장이 이 보건의료 쪽 직역들 간의 관계인데 그리고요, 같은 직역이라 하더라도 의사들도요, 대형 병원 의사 입장 다르고 개업의 의사 다르고 또 고용 의사 다르고 다 달라요. 약사의 경우도 대형 약국 약사 다르고 그 병원에 있는 약사 다르고 다 달라. 그러니까 이 모든 어려운 그 갈등을 조정해내는 게 이제 보건 그 복지부였는데, 그러니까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제가 취임을 하니까 서랍 속에서 막 여러 가지 이슈들이 그 나오는데 보니까 이게 다 직역 간의 갈등들 때문에 공무원이 골치 아프니까 서랍 속에 넣어두고 그냥 밀어놨더라고요.
예. 네.
근데 저는 이제 정치인 출신이니까 제가 딱 1년만 이거 다 건드려서 어떻게든 하고 내가 욕먹고 그냥 나는 나갈 생각으로 다 건드려서 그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왜 가정상비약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거. 그거 굉장히 간단한 거잖아요. 근데 국민들의 80, 90%가 원하는데 약사회에서 막 목숨 걸고 반대하니까 진짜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뭐 저를 그냥 내세워서 그때는 청와대에서 대통령께서 막 그 힘을 실어 주셔서 그건 하여튼 해결했는데 그렇게 간단한 것도 해결해내기가 굉장히 힘든데 이 의사들 정원 늘리는 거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 대통령께서 그걸 생각하셨어야죠.
네.
9번 시도했다, 9번 실패할 때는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닌가.
이유가 있다.
그 이유가 뭐였는지를 사전에 치밀하게 살펴본 다음에 정말 이렇게 전문가, 실패도 해본 전문가들도 다 불러가지고 좀 숙의 과정을 거치고 지금 의사들이라 그래도 다 이해관계가 조금씩 다를 테니 전공의 대표 부르고 개업의 대표 부르고 의과대학 교수 부르고 다 대표들 불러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충분히 논의하고 또 깨졌다 다시 논의하고 이런 과정을 지난한 과정이겠지만 그런 과정을 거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그냥 국민 여론이 따라주니까 그것만 믿고 그냥 별 이렇게 뭐라 그럴까 치밀한 세부적인 어떤 전략 없이 덜렁 시작한 게 결국은 여기까지 온 게 아닌가 싶어서 다른 이슈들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